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리원 들어온 지 일주일째, 그리고 앙쥬에게 수유 연습을 하러 가는 첫째 날입니다. 잘 할 수 있을지, 애기가 잘 먹을지.
음.
여태까지 호스로 이렇게 해서 거의 많이 먹었는데 이제 젖병에서 먹으니까.
그걸 잘 먹으면은, 그걸 잘 먹는 거 적응을 하면은 퇴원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.
아, 아, 그치. 들으셨죠? 그걸 잘 먹으면 이제 퇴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조짐이 보이는 상황인 겁니다.
음, 그치. 잘 안 뱉고 체하지도 않고 잘 하면은, 오늘 잘 배워놔야 돼, 오늘 진짜.
그치, 그치.
근데 내가 못 들어가니까, 어떻게. 1인 1명밖에 못 들어가요. 아, 아니지? 1회 1명?
면회가 한 명밖에 안 돼가지고 오늘은 제가 들어가서 수유 연습을 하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
여기 보시면 숨구멍 있거든요.
네.
좀 더 위로 가게 해서 먹여주시면 돼요. 그냥 여기 혀 위로 가게. 네. 혀 아 하면 위로 가게. 네. 좀 더 깊숙이 눌러주세요.
어,
네, 이렇게.
이게 제 분유예요? 그건 모유 제 거예요?
모유. 네.
어. 앙쥬. 안 그렇다.
그렇지.
일단 한번 우유 주고. 귀여워.
아이고.
응, 발등에 똥 묻었어. 귀여워. 아, 웃는다. 앙쥬를 처음으로 안아보고 왔는데요. 아, 정말.
너무 조그맣더라고요. 제가 계속 열이 나는 바람에 면회 금지가 돼가지고 면회를 못하고 있다가 퇴원하는 날에 면회를 갔는데 되게 그때는 좀 상태가 앙쥬도 안 좋아가지고 마음이 아팠어요. 근데 그러고 이제 조리원 와서는 웬만하면 밖에 안 나가는 게 좋겠다고 여기 조리원 선생님들이 그러셔서 못 나가고 있었는데 이제 수유 연습을 하러 오라고 하니까 딱 가서 직접 안아봤는데 정말 너무 조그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 젖병에다가 제 모유를 유축한 걸 넣어서 이렇게 먹였는데 아 진짜 수유 연습도 잘 하고 몸무게가 늘면 퇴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아기가 아파서 인큐베이터 입원하고 이런 거를 주변에서 본 적도 없고 좀 상상을 해본 적이 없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상황이었고 또 되게 제가 상상했던 모든 그런 아, 아기는 이렇게 낳겠구나 이런 게 다 아예 없어지고 좀 갑자기 아기를 낳게 되는 바람에 좀 많이 힘들었고 아기도 좀 아파서 좀 걱정도 되고 많이 힘들었는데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신 덕분에 응원해 주신 덕분에 앙쥬도 잘 이겨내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<laughs> 제가 블로그에도 대충 글을 남겼는데 진짜 막 응원의 댓글이 이렇게 막 쌓여가지고 <laughs> 아직 들어가 보지 못했어요. 보면 눈물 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용기를 내서 다시 열심히 활동을 해야겠습니다. 다들 너무 감사해요. 앙쥬를 위해서 기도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<laughs> 앙쥬가 얼른 태어나서 엄마 아빠의 품으로 오는 그날까지 계속 응원해주세요. 화이팅!
지금 면회 와가지고 네, 지금 보고 있어요.
아니, 목이 어떻게 될 것 같은데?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그렇지.